안녕하세요, 김사부입니다. 날씨가 많이 쌀쌀하죠. 그래도 이미 좀 많이 적응이 돼서 그런지 뭐 덜 춥게 느껴지는 거는 기분 탓인가 모르겠네요. 자, 오늘은 신체 구조 개선 운동 PSI 운동 중에 이완 파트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고요. 자, 소둔근과 이상근. 자, 한 근육이 아니라 소둔근과 이상근 제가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하겠다고 해놨거든요. 자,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엉덩이 부위의 중간부 그 부분에 겉에 부분에 있는 부분이 소둔근, 그리고 그 안쪽에 바로 있는 부분이 이상근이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처음에는 다 많이 타이트해진 사람들 같은 경우 이 소둔근을 뚫고 이상근까지 들어갈 수가 없어요. 근데 이완이 좀 되다 보면 이제 소둔근이 잘 안 나올 경우 그 안에서 뭔가 이렇게 작은 근육이 잡히 압통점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게 바로 이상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최종적인 엉덩이 중앙부의 목표는 이 이상근과 소둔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얘네들은 엉덩이 회전근육, 고관절 회전근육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잘 걸어 다닐 수 있게, 기름친 듯이 잘 걸어 다닐 수 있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운동이에요. 그렇지만 여기가 강하게 타이트해진다 그러면 발목을 회전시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변형된 자세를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건강상 굉장히 중요한 그런 근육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소둔근, 이상근, 근막이완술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폼 롤러를 이렇게 바닥에 두시고 손을 뒤에 쪽에 짚으세요. 그리고 반대쪽 무릎을 이렇게 90도 정도로 세워주시고 이 같은 쪽 이렇게 발목을 그 위에다가 무릎 위쪽에다가 올려놓으세요. 좀 중심 잡기 처음엔 힘드실 거예요. 근데 연습하시면 되니까. 이렇게 자세를 잡는 이유는 얘가 근육이 좀 작기 때문에 이렇게 좀 사선으로 해서 이렇게 정밀하게 좀 찾아봐야 잘 찾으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엉덩이의 이렇게 골반을 약간 사선으로 세운 상태에서 이렇게 롤링했을 때 엉덩이의 가운데 부분에서 나올 수 있게 압통점을 찾아보시는 거죠. 롤링해서. 자, 압통점이 이렇게 나왔다면 그 부분에서 정지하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렇게 실시해 주시면 되고요.
자, 폼 롤러가 이제 좀 근막이완술이 어지간히 돼서 좀 풀렸다 그러면 잘 안 나오실 거예요. 그럴 경우는 이렇게 마사지볼 같은 걸로 좀 강력하게 해주실 필요가 있거든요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같은 자세로 엉덩이 가운데 마사지볼을 넣어 주시고 같은 자세를 잡으셔서 살짝 롤링하면 이건 잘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이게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잘 나와요. 자, 이렇게. 자, 이거 이 자세가 힘드신 분들은 좀 이렇게 해주되 골반은 그대로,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유지한 상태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팔목이 한쪽으로 하면 힘드시니까. 자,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이런 식으로 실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소둔근, 이상근 스트레칭 해볼게요. 자, 바닥에 누우시고요. 일자로 잘 누우시고, 자, 한쪽 무릎을 구부려서, 자, 무릎의 바깥쪽에, 무릎 가운데가 아니라 바깥쪽, 이쪽 부분에 아래쪽에, 무릎 아래쪽에 이렇게 깍지를 껴서 잡으시고요. 이 각도를 잘 잡으셔야 되는데 무릎 가운데 부위가 반대쪽 어깨 쪽으로 향하셔야 돼요. 이 부분 방향이 틀어지게 되면 스트레칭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잘 잡아 보셔야 돼요. 그리고 뭔가 스트레칭이 잘 안 되는 느낌이면, 엉덩이 가운데서 스트레칭이 잘 안 되는 느낌이면 다시 한번 자세를 바꿔 보실 필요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호흡 들이마셨다 내쉬면서 후 정지하고 잠깐 기다렸다가 호흡 다시 한번 들이마셨다 내쉬면서 후 조금 더, 그래서 최고점에서 정지하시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이렇게 실시해 주시면 돼요. 자, 이때 이걸 잡아당기기 때문에 과도하게 이 어깨나 턱이 나간다든지 어깨가 들린다든지 이런 거 조심해서 하시는 게 좋겠죠. 자, 그리고 사타구니가 좀 심하게 눌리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이거는 엉덩이 쪽이 너무 안 늘어나서 그런 거니까 조금씩 조금씩 도전해 주시면은 좀 시간이 지나면 이제 사타구니는 잘 안 눌리고 엉덩이 쪽에 늘어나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나는 엉덩이가 안 늘어나고 사타구니가 아프기만 한데, 그렇다고 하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엉덩이를 늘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자, 지금까지 PSIE 신체 구조 개선 운동 이완부에 해당이 되는 소둔근과 이상근의 근막 이완술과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건강한 삶을 위해 고관절이 잘 작동되는 거 굉장히 중요하겠죠? 잘 관리하셔서 건강한 인생을 누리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김사부였습니다. 세상 모든 운동의 마지막은 건강한 운동이다.